저 계엄이 만약에 당시에 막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? 심사숙고하고 회의하고 했으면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? 지금 계엄이 뭐 두 시간짜리 이야기를 하지만 만약 성공했다면, 윤 대통령 입장에 성공했다면 글쎄요, 아마 국회는 없어졌을 것이고 비상입법기구가 만들어졌을 겁니다. 자, 그것이 그나마 두 시간 만에 중과부조로 끝이 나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여지지만 우리나라 민주주의 역사에 큰 오점을 남긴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렇다면 당시에 지금 본인은 반대한다고 그러지만 사실상 저는 저 뉘앙스에서 보면 자칫 계엄을 찬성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느낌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.
예.
그러면 당시에 오선 의원들이 중진회의하고 의원총회하고 뭐 모든 세미나하고 그래서 계엄을 반대할 겁니까? 이미 이 다수를 차지하고 민주당이 다 계엄을 해제시켜버리면 국민의힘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. 만약 그랬다면 지금 국민의힘은 어떤 위치였을까요? 계엄에 찬성한 정당, 막지 않는 정당, 아마 굉장히 아마 곤혹스러울 지경에 있을 겁니다. 결국은 계엄을 막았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그나마 현재 어떤 주장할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고 또 어떤 지금의 어떤 상황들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지, 만약에 권영세 비대위원장을 했다 그러면 저는 글쎄요, 국민의힘은 지금 존재하기가 꽤 어려웠을 겁니다.
예.